네, 나는 일단 구속이 안 된다고 봐요. 죄가 없다. 깨끗하다, 백지처럼. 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표의 이제 2심 재판이 열렸었거든요.
네네.
거기 이제 아직 판결은 안 났지만 구형은 이제 2년을 검사가 그대로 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재명 대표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뭐 다른 채널에서는 보니까 뭐 구속된다 안 된다 하는데 나는 일단 구속이 안 된다고 봐요. 죄가 없다. 깨끗하다, 백지처럼. 봐요. 종이, 우리 펜을 들고 종이에 점만 찍으면 다 점이 찍히듯이 찍히면은 아무것도 없는 흰 백지에다가 점이 하나 찍히잖아요.
네.
그렇듯이 이재명 또한 찍으면 죄는 생길 수 있겠죠. 근데 나는 순백지처럼 깨끗하다. 깨끗하다고 봐요.
아예 없다.
아예 없다. 근데 왜냐면 자기가 무슨 비리는 조금씩 있겠죠. 있는데 압수수색을 확 했잖아. 근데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나죠, 지금. 뭐 이랬을 것이다. 저랬을 것이다. 뭐 이랬을 것이다. 자기 추측만 있는 거잖아. 근데 추측만으로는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아니, 판사가 봐도 죄가 있어야 구속을 시킬 것이고, 누가 와도, 뭐, 형사가 와도 무슨 말이 있어야 끌고 갈 거잖아.
네.
근데 이재명은 그런 타당한 게 없다는 거, 심증만 있고 물증은 없다는 거지.
네네.
그래서 우리 이재명은 죄가 없다. 죄가 없다고 보여져. 왜냐면 당연히 죄가 없는 거지. 깨끗한 사람이니까. 아무래도 윤석열이 그러면, 윤석열 지금 국민의힘 이러잖아요.
네.
국민의힘이라는데 지가 이 판국에 무슨 장군이라면서 지 마음으로 엉덩이 두드릴 이게 아니야. 상황이 아니야.
네.
지가 내일 죽을지 내일 모레 죽을지도 모르면서 앞을 지가 못 보는 거지. 쉽게 말하면. 이재명이 당연히 자기들 때문에 구속이 취소되는 바람에 이재명이 당연히 되거든. 당연히 우리 된다고 생각을 해. 더불어민주당이 더 뭉쳐서 더 이 기회에서는 참으로 고맙죠. 이재명이 돼야 되고 더 발판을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네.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이제 제가 없으면 사실상 대선에도 나올 건데, 선생님 보시기엔 대통령도,
네. 할 사람이 없잖아. 깨끗한 사람이기 때문에 다들 뭐 국민의에서 일을 한다는데 어쨌든 이때까지 이재명 밥 먹고 살았잖아, 다들.
네,
편에 서서. 아, 맞습니다. 대통령님 맞습니다. 성남시장 때도 그랬고 다, 아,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거 지금은 죽여주세요. 살려주세요. 다들. 완파 움직이고 있잖아요.
네,
자기가 잘할 때는 아, 믿어주세요. 못할 때는 시팔 저팔 그건 아니잖아. 나 이재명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도 이재명 대표가 될 가능성이 높다.
네네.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내 말이 맞나 안 맞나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